안녕하십니까. 사실과 자유 이승만TV의 주익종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오늘은 소설가 조정래 씨와 관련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제죠. 2020년 10월 12일 조정래 씨가 등단 50주년 기념 인터뷰를 했습니다. 프레스센터에서 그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태백산맥과 아리랑, 이거를 이제 그 앞에 놓고 본인이 소감을 말하고 기자들과 질의응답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사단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영훈 교수와 관련된 질문에 대한 답변에서인데요. 자, 기자가 뭐라고 질문을 했냐면, 이영훈 이승만 학당 교장이 소설 태백산맥 속 조선인 학살 장면 등이 왜곡됐다고 비판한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물었어요. 요건 좀 질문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태백산맥이 아니고 아리랑이죠. 기자가 질문을 아예 잘못했는지 또는 옮기는 과정에서 잘못 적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영훈 교장께서 그 반일종족주의 책자에서 조정래의 소설 아리랑 속에 조선인 학살 장면이 잘못된 것이다, 완전 날조고 엉터리다 라는 비판을 했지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하니까 조정래 씨의 답변이 이랬어요. 이영훈의 말은 다 거짓말이다. 자, 다른 어떤 학자의 말에 대해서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발끈하면서 이제 반응을 보였고요. 그러면서 이영훈은 신종 매국노이고 민족 반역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영훈 교수 등에 대해서 매국노다, 민족 반역자다 하는 얘기는 그동안 이 좌파에서 수도 없이 했습니다만은 새로운 얘기가 들어갔어요. 신종이요, 신종. 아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기서 이제 아마 따온 말 같아요. 매국노하고 민족 반역자 중에서도 아주 악질이라든가 아주 근절하기 곤란하다든가 이런 의미를 담고서 신종이란 말을 갖다 붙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내가 쓴 역사적 자료는 객관적이다. 그러니까 자신이 소설 아리랑 등에서 역사적인 사건을 거론하면서 이야기를 풀어나갔는데 그거는 다 국사편찬위원회 등에서 발행한 자료 여기에 근거하고 있다. 또 진보적 의식을 가진 사람들 쓴 책, 그러니까 소위 진보적 역사학자겠죠. 진보적 역사학자가 쓴 책을 중심으로 다 자료가 있는 거다. 태백산맥이나 아니면 아리랑 이런 데서 풀어낸 이야기는 다 사실적인 근거가 있다. 이렇게 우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일본 유학 다녀오면 친일파가 된다. 그래서 반민특위를 부활해서 150만 친일파를 단죄해야 된다 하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둘 다 놀라운 얘기가 아닐 수 없는데요. 그래서 저는 오늘 제 이야기의 제목을 조정래의 파시스트 커밍아웃이라고 적어봤습니다. 상당히 험악한 말이죠. 이것도 파시스트 커밍아웃이다 하는 말도. 그런데 조정래 씨가 워낙 험악한 말을 쏟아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저희의 대응도 다소 험악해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조정래 씨의 거짓과 광기의 일면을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자, 먼저 조정래의 학살 주장은 사실인가 하는 걸 좀 살펴보겠습니다. 조정래 씨의 아리랑과 관련해서 이영훈 교수가 그 반일종족주의 책자에서 두 가지 그 광기의 학살 장면 거론을 비판을 했습니다. 하나가 이제 토지조사 사업 때 순사가 즉결 처분이라고 해서 토지조사 사업을 방해한 그 마을 주민을 총살을 했다라고 하는 그게 하나 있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일제말 노무동원된 조선인 노무자들을 대거 학살했다라고 하는 그 조정래 씨의 두 가지 이야기에 대해서 그게 전혀 사실적 근거가 없다라고 이영훈 교수가 비판을 했습니다. 오늘 저는 조정래 씨의 이야기 중에서 조선인 노무자의 학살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그 반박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아리랑 제12권 45장에 있는 그 내용인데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그 지시마 열도, 지금은 쿠릴 열도라고 하죠. 그러니까 홋카이도가 있고 약간 북동쪽으로 소련에서 나온 캄차카 반도가 있잖아요. 그 둘이 사실은 이렇게 여러 섬으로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당시에는 지시마 열도라 그랬고, 그때는 일본 영토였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소련 영토가 돼서 쿠릴 열도라고 부르는데, 여기에 이제 조선인 노무자 4천여 명이 1944년 여름에 비행장 건설이 완료되었을 때쯤에 갖고 학살됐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실려 있는 겁니다. 조정래 씨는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일본이 이 지시마 열도에 군사기지로서 비행장을 건설했다는 거죠. 비행장을 건설한다는 것은 이제 활주로를 만들고 또 비행기들을 집어넣을 격납고를 건설하고 이런 건데, 그 공사가 44년 여름쯤에 거의 끝났다는 거예요. 끝나니까 일본군이 공습경보를 울려서 조선인 노무자들로 하여금 방공호로 대피하게 한 다음에 방공호 문을 닫고 그 안에다가 수류탄을 터뜨리고 그 다음에 기관총을 쏴서 무려 4천여 명이나 되는 조선인 노무자들을 학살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한 번에 4천 명을 다 죽였다는 게 아니고 뭐 1,000명씩 1,000명씩 해가지고 여러 공사장에서 4천 명이나 학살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없습니다. 이런 사실은. 이런 사실이 있다는 걸 입증을 해야 돼요. 없었다는 것을 저희가 비판하는 입장에서 없었다고 하는 걸 입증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있었다고 하는 걸 조정래 씨가 이것이 객관적인 사실임을 그 사례를 명확하게 제시를 하면 있었던 것이 됩니다. 그러나 이런 사실은 없었습니다. 있었다고 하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없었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정황 증거들이 있는데 오늘 그것들을 좀 몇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노무동원의 사실에 대해서 검토를 해볼 건데 2009년에 사진으로 보는 강제동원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부제는 일본 홋카이도 편이고요. 국무총리실 소속으로 일제하 강제동원 진상규명위원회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강제동원 피해를 조사하고 거기서 돌아오지 못한 희생자들에 대해서 나중에 그 보상을 해주는 위로금을 지급하는 이런 활동을 했는데, 여러 가지 관련 자료들이 수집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자료들을 모아서 일반인들이 보기 쉽게 책으로 만든 게 바로 그림에서 보시는 저 책입니다. 이 책 안에는 노무동원에 관해서 새로운 사실들을 보여주는 그런 자료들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보실 자료는 1944년 11월 달에 퇴직한 어떤 퇴직자의 퇴직급여 명세서입니다. 지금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자료는 다 노무동원된 사람, 물론 이분들은 지금 살아있지 않겠죠. 노무동원된 사람의 후손들이 갖고 있다가, 그 가족들이 갖고 있다가 이 위원회에 제출을 한 거예요. 증거물 겸, 그 다음에 또는 이 자료들을 수집, 전시해 달라고 그런 의미로 제출을 한 건데, 지금 보여드리는 이 자료는 44년 11월 달에 퇴직자의 퇴직급여 명세서입니다. 1916년생이고 여수 출생이에요. 44년도 11월에 퇴직을 했는데 2년을 근무한 걸로 추정이 되고요. 그러면 42년도에 간 거죠. 그럼 한 만 26세쯤에 가서 28세쯤에 돼서 돌아온 겁니다. 44년도 11월에 퇴직을 했는데 정산을 한 거죠. 퇴직금을 정산을 받아서 왔는데 여러 명목이 있어요. 뭐 정착수당도 있고 가족위문금, 위로금, 퇴직수당. 제가 여기 빨갛게 표시를 해놓은 거는 그야말로 퇴직금 성격, 퇴직을 하니까 이 회사에서 지급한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표시를 한 거고요. 나머지 회사 예금, 채권 매입, 뭐 11월분 임금 이렇게 해서 검은색으로 돼 있는 거는, 이거는 원래 이분이 저금을 했다거나 아니면 그달 일해서 당연히 받아야 될 것, 이런 것을 나타낸 겁니다. 자, 그런데 가족위문금이 예를 들면 200원, 뭐 위로금이 120원, 퇴직수당이 125원, 회사예금 145원. 회사예금은 이제 그 전에 저금을 해둔 거죠. 이 김병식 씨가 매달 얼마씩 뛰든지 하는 식으로. 채권, 당시 전시 국채라고 해서 국가 채권을 사둔 게 있었을 거고요. 그 다음에 11월분의 임금으로 167원을 받았어요. 167원이 또는 이때의 1원이 얼마쯤에 해당이 되느냐? 그 해에 서울의 남자은행원의 월급이 60원이에요. 하루 1급이 2원이고요. 남자은행원 월급의 3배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많냐? 탄광이라고 하는 어떤 힘든 곳에서 또 사고의 위험 이런 걸 무릅쓰고 일을 하기 때문에 또 초과 근무 내지는 일정량 이상으로 생산했을 때의 성과급 같은 게 있겠죠. 그런 걸 포함해서 서울은행원 월급의 3배 가까운 167원을 받았습니다.
여비가 43원, 후생연금 탈퇴 수당금이 120원, 뭐 이렇게 해서 모두 1154원을 받아서 돌아오게 됐는데, 이 중에서 당연히 받아야 될 이 김병식 씨가 원래 자기 급여 받은 거에서 떼어서 저금한 거라든가 아니면 11월분 임금이라든가 이런 거를 뺀 퇴직금 성격의 돈은 이 중에 한 절반쯤 되는 608원이에요. 김병식 씨는 아마 이걸 갖고 돌아온 거죠. 자기가 이만큼 퇴직금을 받았고 그 퇴직금 받은 것과 관련돼서 하나의 기록으로서 보관하고 싶어서 남겨뒀던 겁니다. 그것을 이제 가족들이 강제동원위원회에 제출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이 퇴직급여 명세서라는 건 거짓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1944년 11월 홋카이도 탄광에서 퇴직한 한 노무자가 돌아오면서 1154원의 퇴직금을 받아가지고 돌아왔어요. 조정래 씨는 뭐라고 했죠? 물론 홋카이도보다는 더 위쪽에 지시마 열도의 비행장 건설 공사장에서 일하던 조선인 노무자들이 무려 4천여 명이나 44년도 여름에, 지금 이분은 44년도 11월에 돌아왔어요. 그런데 44년도 여름에 거기서 학살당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물론 사업장은 다릅니다. 지시마 열도의 그 토목공사장이고 이 김병식이라는 분은 홋카이도의 한 탄광이에요. 그런데 홋카이도의 탄광에서 일하던 조선인 노무자가 퇴직금을 다 받아가지고 이렇게 무사 귀환하는데 지시마 열도에서는 4천여 명을 일본군이 학살을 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말이 안 되죠. 사례를 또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 탄광 노무자가 어쨌든 사고로 죽었는데 후속 조치를 어떻게 했느냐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거는 뭔가 무슨 편지 같은 거죠. 편지인데 어떻게 된 편지냐면 홋카이도 탄광기선 주식회사라는 탄광회사예요. 그 탄광회사에 소라치 광업소라는 곳이 있는데 그 소라치 광업소의 소장이 경상남도 의령의 의령경찰서장에게 편지를 보낸 겁니다. 무슨 내용이냐면은 이 박하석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경남 의령 출신인데 39년도에 홋카이도 탄광기선의 소라치 광업소의 탄광으로 갔다가 1년 6개월 만에 사고가 나서 무너져 가지고 죽었어요. 41년 6월에. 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사망 통지를 이제 회사에서 가족들한테 했어요. 해서 장례식이 거행될 때 가족이 일본에 와서 홋카이도에 와서 그 장례식에 참석을 했고, 그 다음에 화장한 그 유고를 받았어요. 받아서 본적지로 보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금전적인 걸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유족의 부조료라든가 기타 사망에 따른 여러 수당금을 따로 이 편지에 별지가 있는데 그 별지에 적어서 지금 보내준다. 그러니까 이 박하석 씨의 부인에게 이걸 전달하고 영수증을 받아서 다시 보내달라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사망과 관련된 재수당금은 유족에 대한 부조료, 또 단체 생명의 보험금, 뭐 퇴직수당, 예금, 성과금, 적립금, 채권의 현재액 뭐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박하석 씨가 받아야 될 돈에 대해서는 다 일일이 챙겨가지고 지금 광업소 측에서 경남 의령경찰서에 보낸다는 거예요. 보내니까 그거를 이 가족에게 전달을 해주고 받았다고 하는 영수증을 받아서 자기들에게 보내달라고 한 겁니다. 자, 이건 전달이 된 거죠. 뭐냐면 의령경찰서에서 이 편지를 받아서 이 가족, 그러니까 박하석 씨의 처에게 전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가족이 갖고 있다가 무려 40년부터 2000 몇 년이니까 60 몇 년을 갖고 있다가 이거를 이 강제동원위원회에 증거자료로 제출을 한 거예요. 자, 이렇게 탄광에서 사고가 나서 사람이 죽으면은 관련된 여러 경비들을 다 챙겨서 지급을 합니다. 그런데 무슨 공사가 끝나니까 그 노무자들을 일제히 다 4천 몇 명이나 되는 노무자들을 일제히 다 학살하고, 이게 말이 안 되죠. 하나만 더 살펴보면요. 이건 부상자에 대한 처리 건인데, 이영준이라는 사람이 1944년도 2월 달에 홋카이도 탄광기선의 헤이와 공업소라는 곳에서 일을 하다가 사고가 나서 오른팔을 절단을 하게 됐다고 해요. 그런데 1945년 11월 24일 날 해방된 후죠. 해방된 후에 이 증명서를 발급해서 주는 겁니다. 이제 새로운 의수를 마련하고자 하는데 일단 대체적으로 계산해서 1200엔을 지급하겠다. 그리고 그 이상이 소요될 경우에는 청구하는 즉시 실비 부담하겠다 하는 겁니다. 아마도 부상을 당하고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귀국 안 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귀국을 안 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한테 일단 1200원을 주겠고, 그 다음에 그 이상이 들면 나중에 청구하는 대로 메워주겠다 하는 이 약속을 한 겁니다. 회사에서는. 그러니까 아마 이 돈을 받고 이 이영준 씨는 그 비용으로 의수를 하고 그리고 돌아오지 않았을까. 그리고 혹시 그 나중에 그 이상이 만약 소요됐다고 하면 뭐 청구해서 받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부상을 입은 사람에 대해서 그와 관련된 처리도 꼼꼼하게 다 합니다. 노무동원이라고 해서 마구잡이로 끌고 가서 일 시키다가 웬만큼 써먹고 나면 총으로 쏴 죽이고 이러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조정래 씨가 이렇게 조선인 노무자들을 공사장에서 써먹고 나서는 이제 비행장을 건설했다고 하는 그 기밀이 알려지지 않도록 조선인 노무자들을 다 학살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조정래 씨는 이런 이야기를 소설로 쓴 데 대해서 근거가 되는 역사적인 사료를 분명히 제시를 해야 될 겁니다. 막연하게 국사편찬위원회에서 발행한 자료에 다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국사편찬위원회에서 나온 자료 중에 없습니다. 그런 자료는 본인이 제시를 해야 됩니다. 자, 조정래 씨는 어제 인터뷰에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 정체를 드러내는 그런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바로 광기의 파시스트다 하는 겁니다.
위에 제가 그 연합뉴스의 보도 화면을 캡처를 해왔는데 조정래 씨의 발언을 그 헤드라인으로 뽑았어요. 일본 유학 다녀오면 친일파 돼. 150만 친일파 단죄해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일본 유학을 갔다 오면 친일파인가? 황당한 이야기죠. 일본 유학한 사람이 물론 미국 유학한 사람 숫자보다는 적지만은 그래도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고 사회 곳곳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일본 유학을 하면 다 친일파다. 그러니까 어제 뭐 문재인 대통령의 딸 문다혜인가 하는 사람이 역시 일본에서 공부를 했는데 그러면 친일파냐 뭐 이런 얘기도 나왔죠. 그런데 여하튼 그 친일파가 150만이다 또 이런 놀라운 얘기도 했어요. 이 친일파는 일제시대 때 일본에 부역했다가 아직도 살아남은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 1930년생이면 해방 당시에 15살이에요. 15살을 두고 친일파다 이럴 수는 없겠죠. 15살 되는 소년이 무슨 중대한 친일 반미적 행위를 했을 수는 없습니다. 1930년생이라고 해도 지금 90세입니다. 그 살아남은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조정래 씨가 말하는 이 150만이라고 하는 친일파는 이영훈 교수를 비롯한 현재 우리나라에서 한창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지칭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수가 150만이다 이랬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지, 뭘 근거로 150만이라고 하는지 어쨌든 뭐 이해할 수 없습니다만 어쨌든 놀라운 이야기고요. 그런데 반민특위를 만들어서 이 150만 친일파를 단죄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조정래 씨하고 이영훈 교수는 뭐가 다른 건가요? 그냥 역사에 대한 견해가 다른 것 뿐이에요. 이영훈 교수가 무슨 폭동을 선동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역사책을 쓰고 역사에 관한 강연을 하고 강의를 하고 이럴 뿐입니다. 조정래 씨는 역사에 관한 소설을 쓰고 있는 것 뿐이고요. 각자의 활동을 하고 있는 거고 다만 역사에 대한 견해가 다를 뿐이에요. 그런데 자기와 견해가 다른 사람이다, 그러니까 처단해도 된다? 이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 한국판 킬링필드를 하자는 얘기죠. 아마 조정래 씨가 캄보디아에서 태어났으면은 아마 큰 사건 저질렀을 것 같습니다. 견해가 다르면 감옥에 쳐넣어도 되고 죽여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요. 조정래 씨야말로 광기의 신종 파시스트입니다. 자, 조정래 씨는 응답을 해야 돼요. 노무동원된 조선인 노무자들을 학살했다고 하는 자신의 그 소설 이야기에 관해서 그를 뒷받침하는 증거 자료를 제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증거 자료를 제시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응분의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한국 근현대사를 진지하게 다루고 있는 학자들에 대해서 신종 매국노니 신종 민족 반역자니 하는 식으로 그 명예를 훼손하고 모욕한 데 대해서는 응분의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